Rice maize flour market, 네덜란드. The Netherlands means low lands. 여기 보면 이제 네덜란드 뒤에 S가 붙었잖아. 그러니까 마치 이게 복수처럼 보이지만 네덜란드 한 나라지. 그렇기 때문에 그냥 네덜란드라고 하는 말이 means 의미한다 하고 이제 여기에 뭐가 붙었어? 이렇게 S가 붙었어. 체크하고 있어야 돼. The Netherlands means low lands. 낮은 땅 이런 뜻이니까 lowlands를 우리 뭐라고 해석하고 있어? 저지대 이렇게 하고 있다. 낮은 땅, 그치? As the name, 물론 여기서 말하고 있는 name은 얘 얘기하는 거죠. 얘가 suggest 나타내는 것처럼. 여기서 as는 접속사야. 얘가 접속사. 접속사여서 뭐뭐처럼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 뭐뭐대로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 맞지? 근데 정말 중요한 건 예, suggest. Suggest가 잘 보세요. Suggest가 크게 이제 너가 알아야 되는 게 두 가지 뜻이 있다고 생각하면 돼. 첫 번째는 무엇을 제안하다, 무엇인가를 제안하다. 두 번째는 나타내다, 뭐 시사하다 이런 뜻이 있는데 왜 중요하냐면 suggest가 제안하다 라는 뜻일 때는 suggest that 그 다음에 주어 should 동사 원형이야. Suggest가 시사하다, 나타나다 일 때는 suggest that 주어 동사 이렇게 오는데 suggest가 나타내다 라는 뜻일 때는 이 suggest하는 동사와 이 동사 that 뒤에 있는 동사가 시제일치가 돼야 돼. 시제일치. 알았죠? 상황에 따라서 시제가 변해야 된단 말이야. 그런데 suggest가 제안하다 뜻일 때는 여기가 should 다음에 반드시 동사 원형인데 재밌는 건 이 should가 생략이 가능해. 선생님, should가 생략이 가능하다고요? 어, 생략이 가능하니까 눈에 안 보일 수도 있어. 눈에 안 보이더라도 무조건 동사 원형이야. 맞지? 정말 중요한 거야. 또 하나. 자, 그 이름이 suggest, 시사하는 것처럼, 보여주는 것처럼 about 70% 그랬단 말이에요. 어? 선생님, 70%인데요? 70%는 정말 많은 건데요? 그러니까 70%니까 복수형인가요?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여기 이제 퍼센트가 이렇게 온단 말이야. 퍼센트 다음에 of가 오죠. 여기 몇 퍼센트는 몰라. 근데 퍼센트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퍼센트 of 뒤에 있는 명사가 단수 명사가 오는 경우가 있고 셀 수 없는 명사, 이게 복수 명사가 오는 경우가 있어. 복수 명사. 그래서 이게 전체적으로 여기서까지가 문장의 주어 역할을 하면 여기는 반드시 뭐가 돼? 단수 동사가 와야 돼. 단수 동사. 여기는 뭐 와야 돼? 여기는 복수 동사가 오는 거야. 알았지? 그러니까 얘들아, 중요한 건 퍼센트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얘 뒤에 있는 이 명사가 무엇인지를 봐야 되는 거야. 알았어요? 그러니까 70% 그랬으니까 선생님 대략 70% 당근 복수 아니야. The country 얘가 지금 단수로 돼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70%라 하더라도 sit 뒤에 뭐 했어 이렇게? S가 붙여. 그 다음에 이제 sit은 앉아있다는 뜻이고 그냥 있다, 어딘가에 있다는 뜻인데 low sea level 그랬으니까 해수면이죠. Sea level 아래, 뭐뭐 아래, 해수면보다 낮다 이런 얘기잖아. 그지? 해수면보다 낮다. 이해하겠어요? 27번 문장 되게 중요해, 알았지? 이거 지워야겠다. 이렇게. 그 다음에 28번. 자, 이 문장 봅시다. Thus, 그래서 the Dutch, 이제 더치 하면 이제 네덜란드 사람들 이런 뜻이야. 네덜란드 사람들이 built up the land. 이게 원래 build up가 쌓아 올리다는 뜻이니까 네덜란드 사람들이 땅을 쌓아 올린 거야.
쌓아 올렸어. 그러니까 막 쌓아 올렸다는 얘기는 갖다 흙도 붓고 자갈도 붓고 해서 점점 더 뭐 했다는 거, 높게 만들었다는 얘기겠지. 그리고 one effective way to use it. 자, to use it. 그것을 사용하는 한 가지 효율적인 방법. 그럼 여기서 it이 뭐겠어? 땅이겠지, 땅. 쌓아 올려진 땅. 그 쌓아 올려진 땅을 사용하는 one effective way. 한 가지 효율적인 방법은 하고 얘가 주어야, 다시. 얘가 주어. 얘가 way가 단수니까 was 이렇게 하는 거죠. 맞죠? 그것을 사용하는, 얘는 앞에 있는 way를 꾸며주는 형용사용법이야. 그것을 사용하는 하나의 효율적인 방법은 이었다. To grow flowers. 꽃을 재배하는 것이었다. 그래서 얘는 to부정사의 명사적용법 가운데 보어야. 또 하나 to 1번, to 2번이죠. 꽃을 재배해서 그 꽃들을 뭐 하는 거야? them이 얘 받은 거지. 그것들 뭐야? 파는 것이었다. 거기 보면 thus라고 하는 것도 꼭 기억하세요. 이것도 그러므로 따라서라는 뜻이니까 꼭 기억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29번. 여기 보면 therefore 그러므로, therefore 그러므로, 그러므로.
It is no surprise. No 다음에 이렇게 명사가 오는 거잖아. 이때 이제 surprise가 명사야, 명사. 놀람. 맞지? 그러면 우리 맨날 노답 한단 말이야. 노답. 뭔 뜻이라고? 노답. 답이 없다. 노잼. 재미가 없다는 뜻이지. 똑같아. No surprise니까 놀람이 없다는 얘기야. 그래서 it is no surprise that. It is no surprise that. That 이하는 당연하다. That 이하는 놀랍지 않다라는 뜻이지. 근데 선생님 조금 그렇긴 한데 therefore가 들어온다 해서 therefore가 28번에서는 그 쌓아 올린 땅을 사용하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 꽃을 재배해서 꽃을 파는 것이었다 이렇게 했는데 그게 과연 원인이 될 수 있을까? 왜냐면 얼마든지 땅을 조금이라도 쌓아 올려서 꽃을 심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근데 선생님 조금 그렇긴 한데 난 개인적인 생각으로 어쨌든 아마 이제 그 쌓아 올린 땅이 어마어마한가 보지. 마치 우리나라의 그 새만금처럼. The country, 네덜란드가 has the largest flower market이죠. The largest 최상급이야. 가장 큰 flower market을 어디에서? In the world, 세계에서 가장 큰 flower market을 가지고 있다 라고 하는 것은 no surprise, 놀랍지 않다 라는 뜻이죠. 놀랍지 않다. 그 다음에 그 세계에서 가장 큰 flower market이 뭐냐면 그렇지, 알스메이르 flower market이다. 그러니까 이제 it is 이렇게 외워버려. 얘들아. It is no surprise that 하고 이제 주어 동사 이렇게 해버리면 주어가 동사하는 것은 전혀 뭐 놀랍지 않다. 이 정도로 하나의 세트로 묶어서 외워도 상관없겠죠. 자, 그 다음에 30번.
자, The building where 이렇게 나왔죠. Where가 이제 관계부사라고 하는 거 알고 있지? 관계부사, 그죠? 관계부사. 앞에 있는 곳이 선행사죠. 그리고 뒤에 관계부사 쓰니까 뒤에 뭐가 돼? 완전한 문장이 와야 돼. 그러면 the market is housed, 이게 지금 완전한 형태라는 얘기야. 왜냐하면 원래 house 다음에 이렇게 이제 A가 왔어. 그 house A가 A에게 장소를 뭐하다? 제공하다 이런 뜻이란 말이야. A에게 장소를 제공하다. 근데 얘가 이제 수동태가 되면 A, B, housed 하게 되면 A에게 장소가 제공되어진다는 뜻이지. 그러니까 그 시장에게 장소가 제공되어 준 그 빌딩은 그 말이야. 이제 이 말이 조금 이상하니까 시장이 들어선 그 건물은 이 뜻이지. 왜냐면 야, 우리 그런 말 많이 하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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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저기 응? 저기 어디야? 저기 쫙 가면 어떤 큰 땅이 있는데 그 넓은 땅에 있는데 그 넓은 땅에 월드컵 경기장이 들어선대. 에? 들어선다 그 말이란다고. 이게 The market is housed. 그 시장이 들어선, 그 시장에게 제공된, 장소가 제공된 그 건물이, 얘가 주어야. 어차피 관계 부사절 역시 앞에 있는 선행사를 수식하는 형용사절이기 때문에 주어 동사야. 네, 비교급 than이죠. 당연히. 뭐라고? 비교급 than. Bigger 중3이니까 이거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이니까 자음 한 번 더 쓰고 이어 붙이고 비교급 than 스펠링 틀리지 말고. 그 다음에 120 soccer field 했는데 이거 120개잖아. 120개 단수 복수. 120개가 단수야. 120개의 축구 경기장들이야. 120개가 붙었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 건물은 축구장 120개, 120개의 축구장들보다 더 크다 이런 뜻이지. 알겠어요?
I hate this channel.
No! No!